태안군청 김기수.
금년 나이 33살의 청사과 임태혁 장사 1m85cm, 93.84kg.
이 오늘 경기가 있기 전에 제가 선수들 몸 푸는 걸 잠깐 봤는데 임태혁 선수가
네.
이미 통합 장사 2번을 포함해서
몸을 풀길래 말을 걸려 했는데 말을 못 걸겠더라고요. 너무 집중을 하고
아하.
18번의
있어가지고.
예.
금강장사 타이틀을 거머쥐고 있는
자, 수원시청 임태혁이고요.
네, 금년 185에 90kg이죠.
올 시즌 64.7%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 태안군청의 김기수입니다.
고성과 부활직에서도 강한 승부 근성으로 매판 멋진 승부를 보여주고 있는 임태혁 선수.
네, 26살 180에 93kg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2018년도 추석대회 금강장사에 등극한 바 있습니다.
이춘혁 감독, 이지훈 코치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추석에 좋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의 상대 선수 홍사과 태안군청의
양 선수.
네, 두 선수 다 이 추석대회, 뭐 무려 첫 대회를 김기수 장사는 추석대회 했고요.
김기수 장사. 2018년 추석대회 처음으로 금강장사 타이틀을
네.
이 임태혁 장사는 무려 추석대회만 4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탈곡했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고성에서도 결승에 진출하면서 두 번째 장사 타이틀을 노렸었습니다.
자, 수원시청의 이충엽 감독, 태안군청의 곽현동 감독.
2021년 68.2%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김기수 장사. 오늘도 곽현동 감독과 이한식 코치의 지도를 받으면서 결승에 진출.
네, 역시 어깨 깡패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 김기수 장사인데요. 이 삿바 잡을 때부터 임태혁 장사,
네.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아, 네, 신음소리가 나네요.
쉽지 않네요.
네,
매 때마다 보여주고 있는
어깨가 넓으면 그만큼 차지하는 공간이 커서 삿바 잡고 자세 잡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상대가 불편해합니다.
네.
과거 이 김경수 장사가 이 들수란 닉네임을 가지고 있는데 어깨가 너무 넓어서 잡을 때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렇군요. 자, 본인으로선 김기수 선수 본인에게 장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걸 또 잘 이용하는 게 바로 이 자신의 장점을 잘 이용합니다.
네. 자, 첫 번째 판.
배지기 여기서 갑니다.
배지기 시도하는 임태혁!
가네요.
임태혁! 4초 걸렸습니다.
임태혁 선수가 첫 번째 판은 4초 만에 승부를 냈습니다.
아, 역시 두 선수 맞붙는 기술을 구사하기 때문에 씨름도 시원시원하면서 이 중심고 싸움이 정말 치열합니다.
그리고 승부를 낸 임태혁 선수 1대0.
네. 아, 아쉬움이 조금 남는 김기수. 하지만 이제 겨우 첫 판 지났습니다.
네, 선수들이 이 경기에서 가끔 이제 이 시작 신호를 조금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시작을 위해서 선수는 준비를 해야 되고 그 시작 템포를 맞춰서 경기를 해야 되는 거죠.
네.
아, 여기서 뭐 중심고 싸움에서 먼저 임태혁 선수가 중간에 잡았습니다. 그 다음에 뺏으려고 이 김기수 선수가 중심을 밀었는데 뺏기지 않고 다시 한번 배지기로 마무리하였죠.
자, 임태혁 8강전부터 지금까지, 지금 이 순간까지 한 판도 안 내줬어요.
네, 씨름 팬들이 씨름을 볼 때 이 들배지기를 구사한다라고 이제 가정을 했으면은 이 오른다리 중심고 싸움을 잘 보시면은 이겼다 졌다, 잘 박는다 이런 것들이 재밌을 것입니다.
네. 자, 김기수 장사는 8강에서 엄청난 그 반전 드라마를 써내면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고요. 한 판을 내줬습니다. 하지만 워낙에 이 반전 기술에 능한
선제 공격을 했던 임태혁 선수의 들배지기
<laughs> 네,
김기수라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선제 들배지기를 김기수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예선전, 다 3판 양승, 이 3판 중에 2판을 먼저 이기면 되지만은 결승전은 5판 3승입니다.
올 시즌 연결된 들배지기 공격에 첫 번째 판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네, 아직 기회는 있죠.
두 번째 판 임태혁과 김기수, 임태혁이 1대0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좋은 컨디션으로 해남대회, 울주대회 8강 진입을 했었고
지난 대회 때는 임태혁 장사가 좀 부상 때문에 약간의 그런 그래놓고도 경기를 잘 치르긴 했는데 그런
김기수 선수
네.
모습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완벽하게 회복을 한 모습이에요.
네, 임태혁 장사의 이제 SNS를 잠깐 들여다보니까 이 재활을 위해서, 이번 대회를 위해서 엄청 열심히 한 모습이었더라고요.
예.
허리가 이 디스크가 약간 틀어지는 바람에 이 밸런스 잡는다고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자, 그리고 김기수 장사 이 홈그라운드 본인이 훈련하던 바로 그 장소에서 아마 또 한 번의 장사에 등극하고 싶을 텐데요.
네. 자, 치열한 이 모래 위의 싸움. 자, 누가 오른다리의 중심을 먼저 잡느냐.
네.
여기서 승패가 갈릴 수가 있죠.
오른다리에 한번 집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수수 낮춰야 돼. 마지막에
자, 주심이 마지막 경고. 구두로 주의를 줬고요. 아, 이러면 경고가 임태혁에게 주어집니다.
네, 낮추란 지시에 응하지 않고 계속 몸을 중심을 서 있기 때문에 경고를 받았죠.
조금이라도 유리한 자세를 잡기 위한. 불었습니다. 자, 임태혁!
잡채기 갑니다!
임태혁 2대0!
두 번째
와, 감각이 정말 뛰어난 임태혁 장사입니다.
예!
이 약간의 밀림을 보자마자 그 중심을 그대로 밑으로 지면을 끌고 와 돌리는데요. 와, 순간 저게 돌아가냐 싶을 정도로 정말 순식간에 들다가 바로 왼다리를 중심을 이동시키면서 바로 끌어내리지 않습니까, 중심을.
야. 네.
아, 정말 순간 이동과 이 좌우 대칭, 이 몸놀림이 정말 빠른 임태혁 선수입니다.
아, 고개 한 번 돌리는 사이에 경기가 거의 끝날 뻔했습니다.
예, 여기서 보면 중심고는 김기수 선수가 뭐 잡았어요.
엄청, 네. 예.
이 잡을 때 임태혁 선수가 우측으로 살짝 밉니다. 이 밀 때 김기수 선수 안 밀리려고 어깨에 중심을 주자마자 바로 중심고를 이동시키면서 그 중심을 그대로 끌고 내려왔죠.
예.
이게 잡치기. 와, 중심 이동 정말 좋습니다.
자, 김기수는 이제 정말 물러날 곳이 없는 위기 상황에 놓였습니다.
네, 김기수 장사도 이 장시의 중심고 정말 잘 잡았어요. 이 작은 찰나의 작은 움직임이 큰 동작을 만들어내 버렸죠.
자, 커리어 통산 한 번도 임태혁을 꺾은 적이 없는 김기수. 아, 이번에 지금 상당히 긴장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임태혁은 전승, 8강부터 전승 우승이 가능할지. 16강도 2대0으로 이기고 올라왔네요, 임태혁 선수.
네.
16강부터 단 한 판도 안 내주고 우승을 차지할 수도 있겠습니다.
임태혁 선수 두 번째 판
아, 여기서 한 판으로 끝이 날지.
네.
네, 또 이 제 역전의 발판을 또 김기수 선수가 둘지.
지금 이제 김기수 장사는 어깨로 씨름을 하다 보니까 중심 이동이 잘 끌려가요.
예.
자, 그렇다면 어깨 힘을 주다가 바로 오른쪽 다리로 중심 끌고 내려와야 되거든요. 여기서 중심구가 다리와 어깨가 벌어나니까 이 중심이 끌려갑니다.
지금까지 총
네.
그럴 바에는 차라리 밑으로 당겨오는 게 훨씬 낫죠.
18번의 금강장사 경기 우뚝선 임태혁 선수, 그리고 한 번의 장사 타이틀을 시작으로 도전하고 있는 김기수 선수.
어허. 자, 어제 수원시청의 문준석 장사가 우승을 해서 수원시청은 그리고 이충혁 감독은 2연패 두 대 체급 석권을 노리고 있고요.
과연 김기수 선수는 세 번째 판 어떤 자세로 임태혁 선수를 맞상대할 것인지요.
장덕재 곽현도 감독도 이 태안군에서 펼쳐지는 대회인 만큼 조금 더 간절한 마음이 있을 겁니다.
5판 3선승제 중 세 번째 판입니다.
네, 지역에서 씨름을 하다 대회를 하다 보면은 이 선수 및 지도자가 굉장히 부담스럽죠.
네.
네, 그것을 잘 극복하고 또한 이 홈 경기의 기운을 더 받고 있습니다.
자, 2대0 임태혁이 앞서고 있습니다. 임태혁에겐 한 판, 김기수는 차근차근 따라가는 것부터 필요합니다. 끝날 수도 있는 세 번째 판. 다리가 조금씩 움직이죠. 불었습니다. 한번 붙었다 떨어졌어요.
아, 자, 이번엔 경기 시작을 바꿔버렸죠.
네, 일단은 한 고비 넘겼습니다.
네, 이 어깨로 밀다 보니까 거기 중심이 끌려가 패해서 지금은 이 어깨의 사용보다가도 상대와 중심구를 좀 띄워놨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좌우 측면 공격을 위해서 예, 계속 스텝을 옮겨줘야 되겠죠.
예. 자, 하지만 오른팔 풀려있는 김기수고요. 임태혁은 더 밑에 자세를 잡고 버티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30초.
30초 지났습니다. 자, 그대로 자세 유지되는데요.
네, 지금 밑중심에서 상대를 흔들려고 김기수 선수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아, 마음대로 지금 끌려가지가 않아요, 지금.
네. 자, 사파를 잡고 그러나 꿈쩍하는 임태혁 다시 한번 힘써봅니다. 김기수!
뒤집기!
김기수! 김기수입니다!
네, 밀고 들어오는 김기수 선수에게 임태혁 선수가 뒤집기를
야.
아, 임태혁 선수가 뒤집기를 구사하였지만은,
시도해 봤습니다.
네.
네, 먼저 모래 지면에 닿고 상대를 넘어뜨렸습니다.
세 번째 판은 김기수 선수가 뒤집기 되치기로 한 점을 만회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판 보면은 역시 결승전다운 경기, 바로 패배의 원인을 파악하고 기술 자체를 변형시키지 않습니까?
네.
네, 여기서 좌우로 흔들다가 뒤집기가 들어온 순간, 아, 여기서 네, 임태혁 선수 먼저 지면에 닿고 상대를 눕혔습니다.
아, 이번 대회 공식 반전남으로 등극할 수도 있겠습니다. 김기수.
<laughs> 네, 여기서 아, 엉덩이가 지면에 닿고 뒤집기가 나왔죠. 아, 정말 이번 뒤집기도 멋있는 기술이었지만은 김기수 장사 역시 이 결승전 다음 경기 만회할 수 있는 발판을 또 만들어냅니다.
네. 자칫 잘못하면 팔이 먼저 닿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끝까지 팔을 빼면서 버티는 장면이 있었거든요. 김기수.
네, 자, 여기서 보면은 선수들이 넘어지기 직전 이 행동들도 보면은 정말 재미있죠.
예.
아, 임태혁은 3대0으로 기분 좋게 끝내려 했다가 일격을 맞았습니다. 2대1.
자, 지금 이 두세 번째 판을 김기수 선수가 수비형으로 이겼거든요. 그럼 여기서 김기수 장사 아마도 세 번째 판 또한 이 수비 형태로 상대를 중심점에서 벗어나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김기수 선수의
일단 세 번째 판에서 그 재미를 봤거든요.
네네.
성공했네요.
자, 정면 승부보다는 임태혁 선수에게는 정면을 붙였을 때 이 중심을 끌고 다니는 스타일이 임태혁 선수가 좀 낮기 때문에
임태혁 선수의 측면 뒤집기로 세 번째 판을 뺏어낸
네.
거기에서 그 중심과 벗어나는 게 진짜 중요하죠.
김기수 선수였습니다.
빨리 잡아야 돼. 너무 안 돼.
자, 네 번째 판
이렇게 하면 안 돼. 잡. 맞아.
임태혁 선수의 계속되는 흐름을 끊어낸 김기수 선수. 5판 3선승 네 번째 판입니다.
청사파 수원시청 임태혁, 홍사파 태안군청 김기수. 아,
이번 한 판의 승부로 인해서 임태혁 선수의 표정이 약간 굳어졌는데요.
예.
이 처음 두 판에서는 자신감이 넘치면서 스타일을 잘 놀았는데 지금 보면은 약간 얼굴이 굳었어요. 그만큼 한 판의 패배 요인이 자신에게 부담감으로 온 거죠.
부상과 재활 속에서도 계속해서
네. 오늘의 임태혁에겐 첫 패배였던 거거든요.
정상을 노리고 있는 임태혁 선수.
네, 이번 올해 대회에서는 아마 첫 패배입니다.
그리고 금강장사 타이틀 3번을 시작으로 해서 도전하고 있는 김기수 선수 네 번째 판 승부.
자, 역시 금강장사 결정전답게 임태혁에게도 내리세판을 내주진 않은 김기수입니다.
홍사빠.
자, 임태혁 간신히 오른팔을 이 홍삿바에 넣어서 잡았습니다.
눌러주세요.
자, 왼무릎을 먼저 세워야 하는데요.
일어서.
이제 일어났습니다. 자, 현재는 김기수 장사가 상당히 자세를 낮춘 상태로.
그렇습니다. 상대를 낮춰서 이제 밀어치기와 잡채기, 이 중심을 흔들 때 어깨를 사용하기 때문에 중심이 낮죠.
네.
그에 반면 임태혁 장사는 상대의 중심 안으로 파고들어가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자세 잡을 때 힘이 임태혁 선수가 조금 더 덜 주고 씨름합니다.
예. 자, 김기수 자세를 잡지 않아 경고받습니다.
못한 김기수 선수가
자, 잘 잡아. 정진아. 자, 홍사빠 잘 잡아, 정진아.
아, 네 번째 판 시작이 오래 걸립니다. 네 번째 판! 자, 손 밖으로 뺐어요, 임태혁. 아, 일단 초반 몇 초가 지났어요. 다시 한번 세 번째 판처럼 조금 길어지는 형국입니다. 아, 지금 팔이 풀린 임태혁. 김기수 밑에서.
네, 여기서 임태혁 장사는 밭다리 형태, 붙어버리면 밭다리 형태로 돌리기를 할 것입니다.
네.
지금 보면 등사발 잡고 있잖아요.
본인이 좋아하는 기술이죠.
네, 이 변칙 기술 중에 하나인데 상대, 그렇죠, 그렇죠.
자, 들어가죠.
이제 네, 여기 돌리는 거, 네, 갑니다.
반대 돌립니다. 버텼어요, 김기수. 김기수, 아, 안 쳤습니다. 임태혁 금강장사.
이야.
4연속 금강장사. 추석대회 금강장사 등극하는 수원시청.